제목, 내 남편과 결혼해줘, 칠 화 예고, 지원 지역 회개, 새로운 캐릭터 오유라의 등장. 예고 드라마, 내 남편과 결혼해줘에서 이전에 갈등하던 지원과 지혁이 서로 회개하게 되었다. 지혁은 지원에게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들었는데 칠 화 예고에서는 지원이 지혁에게 이전 생에서 자신에게 일어났던 일이 어떤 상황으로든 반드시 재현된다는 사실을 전하며 그 뜻을 받아들일 것이라 말했다. 이후 지혁은 은우와 지원이 서로를 응원하는 모습을 확인하며 자신이 십 년 뒤에 죽을 운명임을 알게 돼 어 지원과의 관계에서 거리를 둘 것으로 예상된다. 이어서 드라마는 새로운 등장할 캐릭터를 통해 고구마 상황에 더 불을 붙일 예정이다. 가수 보아 님이 연기할 새로운 캐릭터는 아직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밝혀지지 않았다. 그 중에서도 주목받는 캐릭터 중 하나인 오유라는 제일그룹의 외동딸로 아름다운 외모와 재벌가 손녀의 겉모습과는 달리 희연의 모친을 괴롭혀 목숨을 끊으려는 상황까지 몰고 간 과거를 갖고 있다. 그녀의 등장은 지혁과 지원의 관계를 방해할 것으로 예상되며 지혁에게 자신이 약혼녀라고 말하며 지혁과의 관계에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인다. 오유라의 등장은 지혁과 지원의 관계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 것으로 예상되며 그녀의 스토킹에 휩싸인 민원까지 이야기의 새로운 전개를 추가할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오유라는 희연의 과거에 대한 비밀을 드러내면서 드라마의 긴장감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예상된다. 가수 보아 님이 연기하는 새로운 캐릭터 오유라의 등장은 시청자들에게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선사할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오유라의 과거와 현재의 이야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지혁과 지원의 관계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시청자들은 이 기대감 속에서 다가올 에피소드를 기다리고 있다.